네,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러닝메이트 김민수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후보들께서 거짓이 난무합니다. 본질을 흐립니다. 이때까지 제가 당에 입당한 지 7년 되었습니다. 7년 동안 화합해라, 화합해라. 화합이 왜 안 되고 있습니까? 할 수는 있는 화합입니까? 가능한 화합입니까? 저 이번 전당대회에 나오면서요, 진짜 우리 당의 마지막 전당대회가 될 수 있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. 희망, 내가 희망이 되어보겠다고 나왔습니다. 근데 어제 전당대회에서 보았습니다. 어제 전당대회가 국민의힘 전당대회입니까? 민주당 전당대회입니까? 어제 전당대회에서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보았습니다. 고쳤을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었구나. 완전히 파괴해야 되는구나. 완전히 곪아서 파괴해야 될 이 시점이라면 파괴 뒤에는 반드시 창조가 따라옵니다. 진짜 국민의힘이 새로 태어나야 될 때이구나. 다 썩었구나. 우리 진짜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모든 것 다 깨트립시다. 솔직해집시다. 당내 작용화되고 있는 이 문화 작용화 깨트립시다. 파괴합시다. 싸울 때 싸우지 못하는 무능함 파괴합시다. 국민을 위해, 국익을 위해 이야기해야 할 때 침묵하는 비겁함도 파괴합시다. 줄서기를 강요하는 공천병폐 파괴합시다. 청년을 이용만 하는 이 문화 파괴합시다. 당의 정체성도 잘 모르겠는 국민의힘이라는 이 이름도 파괴하고 던져버립시다. 이승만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조선을 갓 벗어난 이 대한민국에 자유라는 씨앗을 심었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자유의 씨앗을 심을 때 진정으로 궁극적으로 원했던 것은 우리 국민들의 행복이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물, 자유, 여러분 손으로 포기해서 안 됩니다. 민주당이 두려워하는 것이요, 우리가 화합하는 거라고요. 쥐죽은 듯이 조용히 있는 거라고요. 당신 말이 맞습니다. 굴종하는 거라고요.
그러면 민주당을 이길 수 있다고요. 선거 이기셨습니까? 지난 7년 동안 10년 동안 그렇게 외쳐서 선거 이기셨습니까? 이길 수 있는 싸움 합시다. 제대로 싸웁시다. 국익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싸웁시다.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제안드립니다. 이 전당대회가 끝나면 외쳐주십시오. 국민의힘 이름부터 버리자. 우리는 가치를 먼저 심어야 됩니다. 우리 당의 이념이 뿌리가 어디인지 먼저 알고 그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. 이승만 대통령이 심었던 자유, 자유를 통해 이루려고 했던 국민의 행복, 이름 촌스러워도 상관없습니다. 자유행복당으로 여러분들께서 바꾸자 외쳐주십시오. 최소한 이 이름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를 잊지 않게 해주십시오. 우리 비겁하지 맙시다. 비겁하게 속지 맙시다. 당당합시다. 싸웁시다. 국민 여러분, 김민수와 함께 깨트립시다.